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재 한국입니다. 아직까지도 마누라한테 기도 못 펴고 사십니까? 밥 먹고 바로 TV 리모컨 잡으면 등에서 레이저 나가고 주말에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하면 잔소리 폭격에 정신 못 차리시죠? 의무방어전을 치룰 나이도 훨씬 지났는데도 아직도 마누라가 의무방어전을 원합니까? 그렇다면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여러 시니어 어르신들이 잘 알고 또 많이 여행 가시는 필리핀인데요. 아직도 일부다처제 풍습을 가지고 있는 부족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부족은 바로 마라나오족, 마기란다나오족, 그리고 술루족입니다. 어쩌면 우리 집안에서는 기도 못 펴고 사는 어르신들한테는 로망 또는 이상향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지금 바로 필리핀으로 떠나볼까요? 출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부족은 바로 마라나오족입니다. 이들은 민다나오 섬의 아름다운 라나오 호수 주변에 주로 거주하고 있는데요. 무려 150만 명이 넘는 인구를 자랑하는 큰 부족입니다. 마라나오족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바로 남성 중심적인 사회라는 거죠. 마라나오족 사회에서는 남성이 가정의 우두머리일 뿐만 아니라 부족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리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마라나오족은 전통적으로 일부다처제가 허용되는 부족입니다. 물론 모든 남성이 여러 아내를 거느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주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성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돈과 권력입니다. 마라나오족 남성들은 여러 아내를 통해 더 많은 자손을 보는 것을 가문의 번영과 연결짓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아내를 부양할 수 있는 경제력은 그 남성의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했죠. 하지만 최근에는 필리핀 정부의 법적 제한과 현대 교육의 영향으로 예전처럼 공개적으로 일부다처제를 practice하는 경우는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통의 힘은 무시 못하죠. 아직까지도 마라나오족 사회에서는 남성 중심적인 가치관과 일부다처제 전통이 뿌리 깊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부족은 바로 마기란다나오족입니다. 이들은 민다나오 섬 중부 지역에 주로 거주하고 있으며 마라나오족과 마찬가지로 약 150만 명이 넘는 인구를 자랑하는 부족입니다. 마기란다나오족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 바로 술탄입니다.
과거 마기란다나오족은 파워풀했던 술탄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술탄은 부족을 다스리는 최고 권력자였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마기란다나오족 역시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는 부족이었습니다. 특히 술탄들은 여러 명의 아내를 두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단순히 많은 아내를 거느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술탄들에게 있어서 결혼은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다른 부족의 딸과 결혼함으로써 부족 간의 동맹을 강화하고 권력을 유지하고 확장하려는 치밀한 전략이 숨겨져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마기란다나오족은 오랜 세월 동안 정치적 갈등과 분쟁에 휩싸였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통치에 저항하는 반군 세력이 활동하면서 치안이 불안정해졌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족은 바로 술루족입니다. 이들은 술루군도와 팔라완 남부 지역에 주로 거주하고 있으며 약 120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술루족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바로 바다의 상인입니다. 과거 술루족은 해상무역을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했고 강력한 술루 술탄국을 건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술루족 역시 전통적으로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는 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술루족 사회에서 일부 다처제는 단순히 남자의 욕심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남자가 여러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성의 가족과 협상을 해야 했고 충분한 재산을 소유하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즉, 술루족 사회에서 일부 다처제는 남성의 경제력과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것이었죠. 여러 아내를 부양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남성은 감히 일부 다처제를 꿈꿀 수도 없었습니다. 술루족 역시 현대화의 물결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법적 제한과 현대 교육의 영향으로 예전처럼 공개적으로 일부 다처제를 실천하는 경우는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술루족 사회에서는 전통적인 가치관과 관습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마라나오족, 마기란다나오족, 술루족 세 부족 모두 과거에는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화의 물결과 법적인 제한으로 인해 그 모습이 점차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사회 참여가 증가하면서 전통적인 가부장적 관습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남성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여성들 스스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종교적인 신념이나 부족 전통이 강하게 유지되는 지역에서는 일부 다처제와 같은 관습이 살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러한 전통들이 어떤 모습으로 전해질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